안녕하세요. 오늘은 <laughs> 음력으로 1월 2일 날 설날 다음 날입니다. 아, 깡순이 오늘 일해보겠다고요. 나왔어요. 근데 일하다가 세상에 혼자서 <laughs> 바둥바둥 한다고 왔는데요. 한꺼번에 막 손님이 오늘 다 연인들끼리 왔거든요. 그래서 막 나가니까 세상에 체크가 안 돼 있어 갖고 한 마리 뽑고 나 소자 먹은 데를 갖다가 그냥 탕소로 받아버리고, 편육 나간 데를 갖다가 그냥 또 편육값을 체크를 안 해갖고 못 받았어요. 아유, 참말로. 그분들은 정초부터 <laughs> 이익을 봐서 <laughs> 좋고, 저는 정초부터 좀 인건비 아낀다고 <laughs> 혼자 일하다가 <laughs> 손해보고, 그래서 또 막걸리 한잔 합니다. 짠짠. 평생. 평생이란 말이 참 좋죠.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고, 가족도 평생을 같이 할 줄 아는데 가족도 안 되고. <laughs> 그래도요, 평생 막걸리와 함께 기분 전환합니다. 아우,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갑진년 <laughs> 새해 복 많이 주시고 받고, 참 우리 서로 윈윈하는 거 진짜 좋잖아요. 그죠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평생. <laughs>